안철수 단일화 때를 돌아보면 양자, 경쟁력, 적합도 뭐 이런 것 때문에 서로 갈등이 있었다. 때문에 이번에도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다라고 주접을 떨었어요. 이준석이는 윤 후보의 지지율이 떨어지는 데드크로스가 일어났다는 지적에 이런 국면이 지속할 수 있다고 본다면서 공식 선거운동에 들어가기 한 달 전 구체적으로는 일월 이십일까지 지지율이 중요하다고 본다. 남의 일 얘기하고 남의 일 얘기하듯이 뭐 올라가는 게 좋죠. 이렇게 남의 일 얘기. 지금 자기 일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단일화를 하기도 어렵고 쉬운 승리를 할 수 있는 것인지도 약간 의문이 있다. 이렇게 단일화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니까 오늘 안철수 후보가 딱 집어서 얘기했어요. 이거 큰일 났어. 이준석 나가, 이준석이 계속 있으면 단일화도 어려워질 것 같아요. 안철수 지지율 상승에 설쯤 삼 강 트로이카 체제 만든다. 삼 강 트로이카. 지지율 계속 올라가서 이제 구정쯤에는 안철수, 그 다음에 윤석열, 그 다음에 이재명 이렇게 삼 강으로 만들겠다 이거죠. 자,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가 일월 말부터 이월 초순, 초순에 삼 강 트로이카 이재명, 윤석열, 안철수 체제를 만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안 후보는 이날 뉴스에 출연해갖고 최근 십 퍼센트대를 돌파하는 등 지지율 상승세와 관련해 지지율 상승세를 피부로 체감하고 있다면서 체감도보다는 숫자가 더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반영되지 않을까 생각. 그러니까 지금 십 퍼센트보다 더 나오고 있다 이게 얘기예요. 물론 뭐 자신감을 갖는 건 중요하죠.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와 단일화 논의가 수면 위로 떠오른 것과 관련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있다. 저는 정치공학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다. 단일화 생각하지 않고 있다. 이게 뭐냐면은 이준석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준석이가 저렇게 비토하고 김종인이 옛날에 뭐 정신병자다 이런 식으로 욕을 했으니 어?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는 지금 단일화 할 필요가 없어요. 단일화 이거 굉장히 많이 내줘야 돼. 그러니까 윤석, 아, 이준석이가 탄핵되는 상황, 즉 이준석이 없는 상황을 가정해야지만이 안철수가 단일화를 편하게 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그러니까 안철수가 단일화를 하게 되면은 지분 요구가 엄청 세질 겁니다. 이게 지금은 어, 단일화 하겠다 이게 아니에요. 피고 들어와라 이거죠. 뭐 줄지 어, 굽히고 들어와라. 이게 다 누구 때문이에요? 이준석 때문에 이렇게 됐죠. 결국은 이게 나비 효과예요. 나비 효과. 자기는 윤석열 팍팍팍팍 치면 지지율 떨어져서 끝날 줄 알았는데 그게 자기가 더 싫어하는 안철수 쪽으로 지지율이 몰려가 버렸어. 이게 윤석열을 막 지가 막 주들겨 패고 주접 떨면 이게 다 지지율이 이재명 쪽으로 갈 줄 알았는데 안 간 거야. 어, 그게 실수. 그렇게 될 줄 알았겠죠. 그러고 난 뒤에 문재인한테 가서 각하 고생 제가 많이 했습니다. 저한테 이번 대선 이재명 후보가 이기면은 사원 후보로 나가고, 그리고 대선 후보에서 밀려난, 그러면 그 사람은 비대위원장을 맡아서 당을 통합시키는 데 역할을 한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투트랙이죠. 한마디로 한 사람은 대선 후보, 한 사람은 비대위원장. 그 안철수가 비대위원장 해갖고 통합과정 하면 그야말로 뭐 이준석은 낙동강 오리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면 안철수가 지명하는 사람으로, 안철수가 김종인은 절대로 비대위원장 지명 안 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김종인도 작살나게 생겼고 이준석이도 작살나게 생겼는데 이게 재밌어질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상황이 웃기는 게 갈수록 안철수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가요. 지지율이 이준석이 주접을 떠면 어? 뭐 이곳저곳 다니면서 윤석열 후보 보고 아무것도 하지 마라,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다, 이런 식으로 오늘도 빈정거렸단 말이에요. 게다가 악수할 때는 한 손 내면 이렇게 악수했어요. 이렇게. 얼굴 보고 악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악수하고, 어? 윤석열 후보를 막 깔아 뭉개버렸는데, 그러면 그 지지율이 이재명으로 가야 되는 게 이준석의 계획인데 이재명으로 안 가고 안철수. 그러니까 안철수가 힘이 세지면 오히려 지가 더 날아가는 거지. 정말 낙동강 오리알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안철수 지지율이 십삼, 십오 정도 나오게 되면 윤석열은 이십 퍼센트 후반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백 퍼센트 이건 단일화를 해야 돼요. 안 하면 지는 거야. 지난번 대선에서 여러분들 안철수도 이십 퍼센트대, 홍준표도 이십오 퍼센트대 받아갖고 어떻게 됐어요? 문재인 사십일에 졌어. 사십 퍼센트 초반인데 졌다고 우리가. 그때도 단일화하면 이겼는데 단일화를 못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당연히 단일화 해야 되는 거예요. 분위기도 좋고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단일화 했기 때문에 대선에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대선에서 안철수는 줄 거 다 줬는데 제대로 못 받았어. 누구 때문에? 이준석. 당명 변경 하나도 제대로 안 받아주고. 그러니까 안철수가 지금 이를 닭달 깎겠죠. 아주 막 박박 갈고 있을 거예요. 제가 어제 전화했다고 그랬죠. 이준석이 귀여워해요. 아유, 아유, 이준석 살짝 이게, 아유, 잘하고 있, 이준석 대표가 요즘 잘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준석 네가 주접 떨어봐야 결국 네 모가지 치는 거야. 부메랑이. 네가 주접, 주접을 떨고 난리를 쳐서 그 지지율이 이재명한테 갈 줄 알았지. 무당층으로 남거나 안철수로 넘어갔다. 너 더 주접 떨어봐라. 또다시 안철수 지지율만 높여. 이게 참 정치란 게 웃겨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준석이 주접 떨면 이재명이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이재명은 삼십오, 사십, 삼십오, 사십 아무리 막 열심히 지지율을 끌어올리려고 해도 삼십오, 사십. 윤석열은 뭐 비슷비슷해요. 삼십오, 삼십오, 어? 사십. 뭐 오차범위 아니니까 둘 다. 근데 그 사이에 안철수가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단일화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야 이러면. 근데 그 단일화는 이준석을 목을 치는 칼이 돼서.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가 얘기했듯이 어? 나 단일화 안 해. 근데 제가 전화한 내용 말씀드렸. 아, 이준석 잘하고 있. 계속 그렇게 하래요. 지금 너무 좋은 거예요. 육 점 사. 자, 국민의힘 지지층 칠십 점 사 퍼센트는 후보 교체가 필요하다고 응답했고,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삼십오 점 칠이 후보 교체가 필요하다 이렇게 응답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국민의힘 지지층은 이재명, 이재명 교체해야 된다 이 얘기예요. 너무 재수없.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가만 보니까 요즘 약점도 보이고 이준석하고 서로 갈등도 있는데 이길 수 있겠는데 하니까 교체 필요성이 낮은 건데, 이걸 가지고 거꾸로 해석해서 어, 국민의힘 후보가 교체되어야 된다. 이건 아니죠. 이양수 대변인은 해당 여론조사 설문 문항에 여야 대선 후보를 모두 포괄하고 있어 국민의힘 지지층 칠십 퍼센트는 윤석열 후보가 아닌 이재명 후보의 교체를 염두에 두고 응답했을 가능성이 높. 제가 설명한 대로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는 우리 후보를 교체하라는 게 아니라 이재명 교체하라는 얘기가 더 높고, 그리고 민주당은 윤석열로 그냥 가자 이거예요. 왜냐? 이준석 때문에 너무 재밌으니까 이 얘기죠. 자, 국민의힘 지지층 팔십이 점 팔 퍼센트는 계속 지지한다는 거야. 이게 나오잖아요. 더불어민주당도 팔십칠 점 사 퍼센트가 계속 지지하겠다. 이양수 수석 대변인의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조사 결과도 있다. 여야 지지층 내에서 후보들에 대한 지지층 결집이 추세였는데 국민의힘은 팔십이 점 팔 퍼센트가 윤석열 후보를 계속 지지한다고 그러고, 그리고 이재명 계속 지지한다도 민주당에서는 팔십칠 점 사 퍼센트가 나왔다는 거예요. 십 퍼센트는 이탈했는데 이 사람이 그러면 누구로 가냐? 이거는 이재명 쪽도 안철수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국민의힘도 안철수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대선은 전반적으로 우리가 단일화만 한다면, 전체적으로 단일화만 한다면 매우 매우 유리한 구도다. 이양수 수석 대변인은 이를 두고 여론조사 문항의 애매모호함과 부정확성, 마치 국민의힘이 지지층 대부분이 윤석열 후보 교체를 원하는 것처럼 잘못 해석한 부분이 나왔다면서 정확히 물어야 정확한 답변이 나오는데 지금 여론 조작이 있다 이거죠. 이준석은 지금 야당 대선 후보 교체된다면 선거 치를 필요 없어진다. 이거는 다른 얘기예요, 여러분. 이준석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 지금 체된다는 얘기가 홍준표는 안 돼요. 경선을 뛸 때 홍준표는 무소속으로 나올 수 없다. 이거를 이제 법적으로 국민의힘 경선을 뛰는 사람들은 확약을 받아서 무소속으로 나올 수가 없어. 교체 그런 건 당론으로 결정지어야 되는데 그것도 되지가 않아. 교체될 수 있는 상황은 뭐냐? 이건 다 이준석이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단일화를 통해서 교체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준석은 단일화를 오늘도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준석은 야당 대선 후보 교체라는 거는 안철수로 교체되는 거는 반대한. 뭐 나와도 되겠습니까? 나와도 될 리가 없죠. 될 리가 없지. 그래서 지금 문제는 뭐냐? 단일화의 문제는 이핵관, 이준석과 함께하는 그 쓰레기들, 이 쓰레기들이 단일화에서 창당까지 가면 자기 지분을 다 뺏기니까 아마 강렬하게, 아주 극렬하게 반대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론이 단일화로 밀어붙일 수 있게 계속 우리가 푸시를 해줘야 됩니다. 한 줌도 안 되는 이준석 세력들, 유승민 포함한 이 세력들을 타도하는 게 이번 대선의 조건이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아, 이준석 옆에 대, 그냥 놓고 관리하면서 그냥 대선 가야 돼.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예? 제가 잘 관리가 되래가 아니에요. 벌써 오늘 제주도 가고 또 순천 가고 전국 투어 다닐 거 아니겠습니까? 이미 언론의 주목을 받고 나는 윤석열과 사이 안 좋아하면서 깽판치기 시작한 거예요. 옆에서 관리가 안 돼요. 분명히 또 단일화 해야 되잖아요. 자, 그럼 같이 가자 하고 좋게 화해하더라도 단일화에서 또 비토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준석은 단일화 절대 반대할 겁니다. 오늘도 반대한다는 얘기를 했어요. 왜? 자기 지분이 날아가니까, 자기 당대표 날아가니까 하겠어요? 얘는 그래서 대선 승리보다 자기 아가리만 생각하는. 그래서 우리는요, 이준석의 성상납 의혹을 끝까지 파헤쳐야 됩니다. 끝까지 싸워줘야 돼요. 오늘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나 그거 고소했으니까 결과 지켜보라고. 끼는 소리 하지 말라. 그 고소하고 뭐 그 다음에 조사받고 결과 나오기까지는 대선 후딱 지나서예요. 육 개월은 걸립니다. 이준석이 또 당대